이래도 괜찮은 거냐고. 점점 뭔가.
저거 다 BL물이에요? 저거 너무 BL물인데?
뭐야? <laughs> 아니, 저게 이렇게 애들 보는데 이래도 되는 거야? 아니, 진짜 별게 다 있구나. 아니, 이런 거 있어도 되냐고요. 아니, 씨. 아니, 여기가 진짜? 여기가 진짜?
와, 저거 다 BL이야.
헉.
크게 말하지 마. 규열아.
큰 소리로 말하지 마세요.
규열아.
우와. 아, 근데 중간중간에 인싸 작품 있는 거 좀 놀랍네요.
아, 귀엽네요. 먼작귀. 귀여워. 귀여운 책.
잉.
이 정도면 귀엽지 않는가.
그쵸, 이거는 파워 양지죠.
파워 양지.
와, 진짜 많다.
너무 예쁘다, 그림.
외색이 짙군요, 은서님.
아, 저는 외색이 짙은 것들을 좋아해요.
<laughs> 맞아, 맞아.
지금 서울에서 가장 외색이 짙은 장소에 와놓고.
<laughs>
<laughs> 너무 귀여워.
아, 확실히 중간중간에 이런 게 있으니까는.
지금 중화가 되는.
밸런스를 맞추는 건가요?
그럼요. 시나모롤 이런 거 얼마나 인싸예요.
아, 귀여워. 은서님 이거 그거 아닌가요? 은서님이 좋아했던.
카케구루이.
맞아요.
맞아요. 카케구루이는 양지지.
맞아. 실사화도 있는데.
그치. 어디부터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생각한 거야? 여자아이가 아니라.
온라인 게임의 신부 여자애가 아니라 생각한 거야. 근데 진짜 여자인 게 반전인 건가요, 혹시?
그런가 봐요.
재미없게.
여기에 부제로 진짜 여자였다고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여자가 아니었다?
<laughs>
이거 나와야 되는데. 저 원서 BL이라는 단어가 너무 빡쳐요, 은서님. 저거.
원서비를 보러 갈까요?
혹. 조금 구경, 아, 그렇죠.
제일 긴 1분 내에 제일 긴 제목 찾아오기.
그러면 상품 뭔가요?
굿즈 하나 사드림. 저쪽에 있는 거.
좋아요.
오케이.
아,
아, 잠깐. 부제 포함?
부제 포함인가?
부제 포함?
이미 찾은 것 같은데. 이미 찾아버린 것 같은데.
저거 너무 센데?
이게 뭐야? 이거 두 개 미쳤는데?
오케이. 이걸로 결정.
오케이.
제가 규열님을 이겨보이겠습니다.
패배를 선언해야 할 듯?
패배를 선언해. 어이, 아크릴 스탠드 사오라고.
<laughs> 그럼
<laughs> 쇼부다.
아, 잠깐만, 잠깐만.
가실 거 정했어요? 그걸로 정하셨어요?
네. 이걸로 할래요.
그럽시다.
에이, 이건 반칙이죠.
<laughs> 이것까지가 제목입니다.
이걸 어떻게 이김?
얘를 이길 걸 지금 못 찾을 것 같아요. 저도
몇
그니까.
봤는데.
글자예요, 근데?
넷, 다, 여, 일곱, 여덟, 28에다가 부제가 아직 안 센 거.
에,
한 50자 되는 거 아니에요?
이길 수 있는 거 없는 것 같아요.
고르세요.
<laughs> 아, 여긴 좀 약간 인싸존이네요.
그러네요. 여기 약간 초등학생 때 보던 그런
아, 그러니까요. 아, 숨통 트인 거.
여기가 어떻게 인싸존이죠?
이 정도면 인싸존이죠.
이런 거는 인싸죠.
그러니까.
습.
<laughs> 잘못?
<laughs> 취소, 취소, 취소.
아니, 잘못 꺼내신 것 같은데?
이게 인싸라고요? 에? 이게 인싸라고요?
그러면은 이거 하죠. 랜덤으로 하나 뽑아서 더 음지인 사람이 이기는 거.
음지인 거?
안 보고 고르기, 안 보고.
안 보고 고르기? 아, 진짜.
음지인 사람이 이기는 거죠?
오케이.
음지인 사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생각보다,
어?
이겼죠?
<laughs>
이겼죠?
에?
뭐지? 에?
에?
이거 봐, 꼬마 아가씨들이 이렇게 퓨어한 거 고르는데.
그렇죠. 이 속이시 커먼.
그러니까, 이래서, 이제 조심.
초심자의 행운입니다.
초심자 아니.
이제 저걸로 입문하시면 되겠네요.
이건 뭔가요?
이건 딱 봐도 그쪽이네요. 이런 거.
아, 이쪽.
예.
근데 furry물은 많이 없네요?
대신 다른 게 있는데요?
얘가 furry네?
털이 아니죠.
아니에요?
네.
털이 없으면 furry가 아닌가요?
얼굴 동물의 형상을 하고 있어야 된다고요.
하지만 호랑이는 용인데요?
얼굴이 사람이잖아요. 이거 은서님이 알았으면은 극대노 하실 거예요.
그래요?
은서님 아니, 규현님 이거 보고 펄이래요.
에?
아니, 꼬리가 호랑이 꼬리인데? 용 꼬리고?
귀는요?
귀는 이래요.
아, 진짜.
아, 되게 무섭게 쳐다볼 거는
<laughs> 은서님 열받았어.
귀에 북슬북슬한 털이 없잖아요.
열받는 거 또 찾음.
뭔데요?
쌍둥이의 남녀를 모르겠어. 오? 그래서 진짜 누가 남이고 누가 여죠?
아, 진짜 개열받네 이거. <laughs> 진짜 열받네. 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은 남자라는 거잖아.
에?
에?
이거 약간 언럭키 그거 같지 않나요?
에? 이건 퓨어할 것 같은데.
이건 퓨어할 것 같은데 이런 거죠. 모르겠지만 둘 다 귀여운 건 인정.
그러니까
신감각 러브 코미디.
아, 이거 그거 같은데? 그 지브리 거 뭐죠?
아, 뭐 지브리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뭔 지불이야 여기서. 이런 게 진짜 남자든 여자든 상관없어 막 이런.
저 이거 알아요. 한국 BL.
한국 거예요?
네.
이런 애들 그거잖아요. 약간 딱 봐도 집안 인테리어 흰색이랑 검정색만 있는 애들.
맞아, 맞아. 집착 항공.
<laughs> 스키카로퍼 재밌던데. 바이. 아, 귀여워요 형.
형.
형. 아이씨, 이게 너무 레전드야.
좀 더 솔직해지고 싶은데.
그만 솔직해지라고.
이거 하나 주문해 주시면 안 되나요? 이거 한 장만 사주세요. 아니면 이거 사주세요.
진짜 뭐야. 아니 원래 이런 거 꼬마 아가씨들이 좋아한다고요.
메뉴 제목이 이래도 되는 거예요? 그래요?
헉. 이런 거 마구 찍어도 되는 걸까나.
눈으로만 봐주세요.
맞아요. 진짜 안 켜지는데? 이 라이터 서울 올 때 가져오라고. 진짜 가져갈게요. 진짜. 켜지면은 우리 다 들고 비싼 거 먹으러 가요. 안 켜져.
진짜 뭐함?
아니.
아니, 진짜 뭐하세요?
<laughs>
저 쇼님.
허허.
소니쇼, 소니쇼야.
허허.